뭐해? 조닉이야?
나
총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거꾸로 어떻게
두 손으로 쏴야지.
다 정리해 있어.
아, 정리하고 있어?
어.
됐어?
어!
<gasps> 세야! 완전 잘했네, 정리. 일로 와, 뽀뽀. 여기. 띠용. 공.
뾰족뾰족 아기뱀 무엇을 먹었을까요?
<laughs>
뾰족뾰족 세모난 피자 아기 뱀이 꿀까.
또 붙여, 엄마 얼굴에? 짠.
울퉁불퉁 아기뱀 무엇을 먹었을까요?
간식 줘? 무슨 간식 줄까? 이거 먹어. 꽁키. 심쿵아. 심쿵아. 왜 안 먹어? 갖다 바치라는 거네. 너도 달라고. 뭐 줘? 추루 줘? 아, 깜짝이야. 나무는 뭐해? 나무. 또 가만히 있을 김아이가 아니지 또. 어, 야옹이. 나무 거기 있어? 나무 거기 쉰대. 나무.
나무. <laughs> 일로 와. 밥 안 먹어? 맘마. 그 연습하는 거니까. 귤이 그렇게 맛있어요? 그렇게 맛있어?
응.
두 개, 귤 두 개.
아,
아유, 그치. 이쁜 접시 올려 먹어야지. 아우, 천천히 먹어. 에이? 아, 뭐야, 하지마, 하지마, 치즈. 아주 수족구 때문에 아주 난리가 나네, 발이. 줘, 먹지 마.
어, 올라왔다, 여기요.
어우, 눈부셔.
어우, 하얗다.
엄마한테 오게? 독감 걸렸어. 독감일까? 아닐까? 하이야. 손. 음. 할 거야? 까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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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디 주소 맞을 거야, 하이? 하이가 주소 안 보지.
팔에 맞아야 돼. 어디를 가느냐.
뭐야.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오빠 여기 있다.
한 토끼.
오빠 여기 있다.
사십 분만 참아. 응. 너네 둘이 어, 연달아 독감에 걸려가지고 해열제를 다 먹었어. 집에 있는 그 많은 해열제를. 독감 걸린 김하이 이리 와. <laughs> 근데 이렇게 컨디션이 좋아. 응? 하이 고장났어? 어. 밥이라도 잘 먹으면 금방 낫지. 하이야. 살살. 살살.
우리 나무 저, 독감 접종 안 했는데. 지금 하... <laughs> 점점 찌우대고 있어, 나무. 나무. 아이고, 착해가지고. 나무. 어, 하지마. 하이, 이리 와. 안 돼. 나무 손 들었어, 일로 와. 응. 정리하는 거야?
언제까지
하이, 정리한다. 제이야.
아우, 안 돼.
아, 열이 나가지고 볼은 시빨개가지고.
이거까지.
응? 독감 걸린 두 명이 잘 노네. 제이가 그거 갖고 놀아줄 거야? 알려줄 거야? 뭐야, 그렇게 왜 부어놔?
이거 할 너야.
이뻐해줘. 나무. 살살. 살살. 나무야. 고마워. 하이가 막 꼬집어도 가만히 있어줘서 고마워. 도망가. 도망가. 그냥 도망가. 어, 땀 범벅 된 것 봐.